김미희의 동시 메아리.
안녕하세요. 어른에겐 동심을, 아이에겐 창의력과 상상력을 선물하는 동시 메아리 시간입니다. 저는 쌍용도서관 문학 큐레이터로도 활동하고 있는 김미희 작가입니다. 이제는 도로명 주소로 부르는 게 익숙해졌을까요? 사람이 사는 동안 수많은 길이 생겨납니다. 때에 따라 생겨나는 길도 다른데요. 오늘 만나볼 시는 김현숙 동시집 아기 새를 품었으니에 실린 시입니다. 김현숙 시인이 만난 길은 어떤 길일까요? 네, 제목이 참깨로입니다. 참깨로, 김현숙. 참깨가 여물면 동네 큰 길 한쪽을 참깨가 다 차지해요. 할머니 전동차도 돌아가고 경운기도 돌아서 가고 참깨 말릴 무렵 생기는 우리 동네 새 도로명 주소 참깨로. <laughs> 네, 참깨들이 길을 차지해서 기꺼이 비껴가야 하는 길이 참깨로네요. 시골 동네가 한눈에 보이는 듯합니다. 그렇다면 지름길이랍시고 개구멍도 뚫잖아요. 개구멍은 어떤 주소를 달게 될까요? 몹시 궁금해지네요. 개구멍의 도로명, 어떤 이름을 붙이면 좋을지 생각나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네, 그리고 오늘도 동심 가득한 어린이 시를 만나보아야겠죠. 역사학자가 꾸민 하음이의 시입니다. 경회루, 김하음. 경회루는 왕과 신하가 시를 쓰고 잔치를 벌인 곳. 내가 시를 쓰고 레고 잔치를 벌이는 책상이 나의 경회루. 네, 하음이는 역사를 무척이나 좋아하는 친구입니다. 경복궁을 15번 이상 갔대요. 온통 머릿속엔 역사와 관련한 것들로 꽉 차 있습니다. 시를 통해서도 알 수 있죠. 자기 집안에 경회루를 들여놓은 하음이의 역사사랑에 웃음 짓지 않을 수 없습니다. 왕이 부럽지 않죠. 언제든 마음만 먹으면 왕과 신하놀이를 즐길 수 있겠네요. 네, 다음 시는 서연이의 시입니다. 제목이 눈물 난다. 김서연.
이럴 때 눈물 난다. 몸이 안 좋을 때 눈물이 찔끔찔끔 난다. 이럴 때 눈물 난다. 부모님께 혼났을 때 눈물이 주르륵 주르륵 난다. 이럴 때 눈물 난다. 시험 문제 틀릴 때 눈물이 왈칵 쏟아진다. 네, 서연이는 이 시를 쓰고 난 후에 시와 산문, 줄글이 어떻게 다른지 질문을 했던 어린이인데요. 시는 반복적 운율이 있어야 한다는 생각에 눈물 난다를 연마다 배치했네요. 그리고 눈물의 강도도 갈수록 세집니다. 찔끔에서 주르륵을 거쳐 왈칵에 이르지요. 왈칵을 부르는 일이 시험 문제를 틀릴 때라는 것에서 아이들이 느끼는 학습의 중압감이 어느 정도인지, 아이들 고민은 무엇인지도 읽을 수 있습니다. 네, 서연이는 질문을 했지만 이미 시가 무엇인지 그 답을 충분히 알고 있는 훌륭한 시인입니다. 우리는 시와 함께하는 이런 맑음의 마음을 사랑합니다. 여러분, 다음 동시메아리 시간에 만나요. 안녕.
김미희의 동시 메아리.